안녕하세요. 애솔입니다. 아로마티카의 마감 데이터 같이 한번 정리할게요. 최종적으로 29만 9,514건이 참여했습니다. 30만 건에 약간 못 미쳤고요. 덕분에 균등이 1.25주로 끝나주면서 참여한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한 주는 배정을 받을 수가 있겠고 25% 안에 들어가게 되면 두 주까지도 받게 되는 분들이 있겠습니다. 증거금은 약 8.6조 원 정도 유입되면서 끝났어요. 자, 그렇다면요. 청약 건수가 사실 예상에 한참 못 미치기는 했거든요. 이게 신한투자증권이라서 그런 것이냐? 아니요. 신한은 APR을 주관했던 회사이기도 하고 LG엔솔의 주관사기도 해서 공모주 참여 계좌는 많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최근에 추이를 봤을 때 직전에 같은 증권사에서 주관했던 종목들 대비 약 10만 건 정도는 다 더 들어오는, 그만큼 거품이 자꾸 끼는 그런 모습이 계속됐었거든요. 그래서 신한에서 주관을 했던 SN시스에 최근 31만 6천 건 정도가 참여했었기 때문에 이번에 40만 건 가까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오히려 SN시스 때보다도 참여도가 낮았다. 참여 건수가 덜 들어왔다. 핑크폰 때문인지 열기는 확실히 한풀 꺾인 느낌입니다. 근데 어차피 청약할 사람들한테는 럭키비키인 거죠. 네, 이렇게 마감이 됐고 오늘 청약도 풀청약자 소수점 때문에 커트라인을 조금 높여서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5만 주 풀청약자의 소수점이 0.727, 꽤 높게 끝났고요. 그래서 0.7 정도로 맞춰서 안내드린 안전한 구간은 4,000주, 만주, 16,000주, 22,000주, 27,000주, 35,000주, 4만주, 45,000주, 5만주, 57,500주, 62,500주, 67,500주, 75,000주 요 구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연두색으로 음영을 칠해놓는데 약간 옅어서 안 보이긴 하지만 눈 크게 뜨고 잘 봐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4,000주의 소수점이 0.7에는 약간 못 미치는 0.698로 끝나긴 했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 배정이 다 되지 않겠냐 생각은 하고 있고요. 제가 안내드린 구간이 모두 배정이 된다면, 올림 배정이 된다면 32,500주는 추첨을 통해 6주 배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4,000주에서 추첨으로 갈리는 일이 정말 없기를 바라고요. 배정 결과 나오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생각보다 참여 건수도 낮았고 증거금도 덜 들어왔기 때문에 풀비례 하신 분들의 기대 수익 조금 더 높아지겠죠. 저는 아로마티카의 기대 수익률을 최소 150%까지는 보고 있어서 5만 주 청약자들의 수익은 최소 12만 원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다면 비례손익분기인 약 26%는 당연히 가뿐히 넘길 수가 있고 파킹 이자랑 마통도 가뿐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해봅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예상한 대로 원하는 대로 배정 결과 잘 받으시고요. 신한은 보통은 배정이 좀 늦는 편이기 때문에 내일 오후에 천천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 CMTX 상장 라이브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